보물이 되는 지식을 찾아 떠납니다. 펼쳐라 보물지도!
보물지도.
네, 사실 두 분에게 저는 강의를 듣기 전에 이걸 먼저 묻고 싶어요. 문과이냐 이과이냐. 저는 개인적으로 뼛속까지 문과거든요. 두 분은 어떠세요?
어, 저는 수학을 되게 좋아했지만 문과 나왔습니다. 네.
아, 수학을 좋아하는 문과.
예, 어.
어, 인욱 씨는요?
먹는 건가요, 그게?
문과, 이과요. 어, 문과, 이과 먹는 것도 있긴 한 것 같아요. 어.
저 운동만 해가지고 이게 뭐 어떻게 나눠지는 거죠?
네. 네. 와, 어떻게 나눠지느냐.
네.
야, 어렵다. 문과, 이과가 근데 이제 야구를 어렸을 때부터 하면은 굳이 나누지 않나요?
나누진 않죠? 교실을 안 들어가서.
어.
예체능과.
네.
아, 교실을 들어가지 않으니까 내가 문과인지 이과인지 아직 모른다.
그쵸. 네. 그 와서 들은 얘긴데 그 앞반이면 문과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어, 대체로 그런 쪽이 많아요.
네. 제가 삼 반보다 넘어간 적이 없으니까 문과인 것 같아요, 아마도.
아, 그러면, 아, 그럼 문과인가 봐요. 네, 문과인 걸로. 이렇게 문과 세 명을 두고 어떤 강의를 펼쳐주실지 사실 오늘 모실 또 선장님이 문과, 이과 할 것 없이 두루 활동하고 계신 분이거든요. 아마 저희도 이해를 잘 할 수 있게끔 설명해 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주인공 모셔보겠습니다. 선장님 나와주세요.
와.
네, 안녕하십니까. 곽재식입니다. 네.
네, 어,
아,
아, 이렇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내용은 어, 뭐 여기저기서 굉장히 많이 요즘 들을 수 있는 주제죠. 기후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 천사백 년대, 그러니까 십오 세기에 나와 있는 글 중에 유두류록이라고 하는 그런 글이 있습니다. 여행기 같은 거예요. 두류산이라는 산을 김종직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돌아보고, 아, 뭐, 뭐, 이 산이 뭐 어떻게 생겼네. 에, 두류산 돌아본 썰 푼다.
대구의 두류 말하는 건가요?
지금의, 아, 그 산 아닙니다.
그거 아니에요? 아, 저 그 근처에 살거든요.
예, 훨씬 더 크고 많은 사람들이 찾는 산입니다.
예. 아,
지금은 무슨 산일까요? 요즘 딴 이름으로 바뀌어서 불리고 있어요.
백두산,
어, 남한에 있는 산입니다. 어, 분위기, 분위기 비슷하게 잡으셨어요.
한라산, 지리산.
어, 지리산, 지리산.
오.
어, 그 분위기예요.
진짜요?
지리산.
네.
오.
오.
예, 지리산의 옛 이름이 두류산이었습니다. 두류산을 돌아다니다가 이 사람이 이상한 전설을 하나 듣습니다. 두류산에 배바위라는 바위가 하나 있다는, 산 중턱에 있는 높은 데 있는 바위예요. 근데 바위 이름이 배바위거든요.
배바위.
바위가 배처럼 생겨서 배바위라고 하는가? 산 꼭대기 근처에 바위가 있는데 어, 배바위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상하잖아요. 길 안내해 주던 사람이 설명을 해줍니다. 이 바위가 왜 배바위가 됐는지. 그 사람의 설명에 따르면 먼 옛날에 어마어마하게 엄청나게 큰 홍수가 한번 나타나는 거예요. 온 세상이 그래서 대홍수 때문에 물에 다 잠겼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수많은 것들이 다 쓸려 내려가고 물이 계속 차올라가지고 어디까지 차올랐겠습니까? 그 지리산도 윗부분만 남고 거의 잠길 정도로 엄청난 홍수가 났다라는 거예요. 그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저떻게 살아남아가지고 일부 착한 사람들이 겨우겨우 배를 타고 대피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배를 타고 떠돌아다니다가 잠깐 쉬어간다고 이렇게 물 위에 솟아나온 바위에다가 배를 대고 배를 묶어가지고 잠깐 쉬어갔는데 지금 물 빠지고 나서 보니까 그 바위가 지금 산 꼭대기 근처에 있는 이 바위다 라고 해서 그 바위
어.
오.
이름이 배바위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홍수가 크게 났으면 물이 이렇게 산 꼭대기 높은 곳까지 찼다라는 거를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한 그런 전설이죠.
오.
이런 식의 전설은 여러분이 여러 곳에서 다른 곳에서도 많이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세계 각지의 온갖 전설 신화 속에서 이런 대홍수 이야기는 많이 내려오고 있죠.
네.
이런 이야기는 우리가 대충 어떤 건지 한번 비슷한 버전으로 어디선가를 한번 들어봤어요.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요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기후변화에 대해서도 경각심을 불어넣어 주려고 하는 그런 식의 이야기들이 과거에 사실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산업사회가 되면서 사람들이 뭐 어, 기술을 발전시키고 산업을 발전시키고 경제를 발전시키면서 굉장히 이렇게 흥청망청 에, 타락해서 막 살고 있다. 너무 낭비하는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낭비하면서 살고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뭔가 죄를 받아서 지구가 아, 그대로 가만히 있지 않아서 기후변화가 일어나가지고 뭐 이런 건 들어보셨을 거예요. 남극과 북극의 얼음이 녹고 또 날씨가 더워지니까 바닷물이 불어나면 그러면 어, 세상이 물에 잠기기 시작할 거다. 이런 식의 기후변화 종, 종말론이 한때 많이 좀 이야기되던 시절이 있었죠. 어, 요점이 기후변화 종말론이 과연 다인가라고 생각하면 요점이 약간은 조금은 틀어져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도 좀 들게 되었습니다. 요즘 기후변화 때문에 바닷물이 많아지고 해수면이 높아져가지고 잠기는 거 이런 것 때문에 고생을 하는 나라들 어디가 있느냐 막 이런 걸 이야기해보면 자주 언급되는 나라들이 남태평양 쪽에 있는 그런 나라들입니다. 음. 뭐 대표적으로 피지 같은 나라들, 이런 나라들 많이 이야기되고 있는데요. 피지섬 하면 뭐 어떤 그런 느낌 있으세요? 피지섬?
네, 약간 고급 휴양지.
어, 고급 휴양지.
언젠간 꼭 가봐야 될 여행지.
언제나 가는 가보고 싶은 곳.
비싼 물 파는 데 아니에요, 그거?
어머, 어, 물, 물 중에도 피지 브랜드 있어.
네, 피지 물. 네.
맞아요.
그거랑 같은 거 맞아요?
어,
<laughs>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그래서 하여튼 그렇게 깨끗하고 관광하기 좋은 그런 자연 그대로가 남아있는 곳이라는 그런 느낌이 있는 곳입니다.
네.
주로 피지 섬 사람들은 그래서 외부에서 찾아오는 관광객들 아니면 어, 물고기 같은 거 잡으면서 어업으로 생계를 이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기후변화 때문에 주변 바닷물의 온도가 바뀌니까 찾아오는 물고기들이 막 다 바뀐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잡던 물고기들이 안 잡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물고기 잡아서 살고 있던 사람들이 먹고 살기가 막막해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더군다나 바닷물이 조금 높아져도 워낙에 섬나라로 물가에 다 있던 나라다 보니까 뭐 태풍이 불어온다, 파도가 심하게 친다 이런 현상이 생기면 그 물이 마을로 휩쓸고 들어와가지고 마을이 온통 바닷물에 잠긴다 이런 일이 과거보다 훨씬 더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나라에는 그렇게 물에 잠기는 게 현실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 지금 상황이기도 합니다. 뭐 피지에 세계에서 제일 큰 공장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산화탄소를 엄청 많이 내뿜었느냐.
아니죠.
피지 사람들이 차를 많이 타고 다니고 큰 차 타고 다니고 피지 사람들은 전부 다 막 비행기 타고 맨날 여행 다니고 그랬기 때문에 죄를 많이 지은 데라서 거기가 제일 먼저 물에 잠기고 있느냐.
음.
전혀 아니거든요.
맞아. 피지 사람들 다 걸어 다니세요.
예. 어, 오히려 오히려 반대잖아요.
음, 맞아요.
좋은 좋은 지적이에요. 오히려 반대예요.
맞아.
예, 그렇게 큰 공장을 가동하면서 돈을 많이 벌고 자동차, 비행기 옛날부터 많이 타고 다니던 그런 선진국들은 따로 있어요. 예, 따로 있는데 그것 때문에 일어난 기후변화의 피해를 받는 먼저 고생을 하고 있는 나라들은 따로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후변화 종말론이 우리가 어, 기후변화라는 게 이렇게 심각한 문제다, 경각심을 갖기 위해서는 유효한 점이 있었는데 너무 아, 기후변화 때문에 세상 다 끝장난다, 인류가 멸종된다 이런 이야기만 너무 생각을 하게 되면 당면한 현실적인 문제를 좀 생각을 못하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아, 세상이 다 정말 종말될까? 어, 이 세상이 다 끝장나고 나도 사라지게 될까? 너무 이런 큰 문제만 생각을 하게 되니까 한편으로는 어, 지구가 종말한다 이런 식의 이야기만 생각을 하게 되면 너무 무력하잖아요. 세상이 종말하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 그렇게 있겠어요.
네. 맞아. 열심히 살기 싫어져요.
그런 것도 있고 어, 뭐 기후변화 이런 걸 막기 위해서는 무슨 뭐 일회용품 같은 걸 쓰지 말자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뭐 종이컵에 뭐 커피 같은 거 이렇게 마시는데 이거 종이컵 안 쓰면 지구가 종말할 게 안 하니까 뭐 그렇게 별로 감이 안 오거든요. 그래서 너무나 이런 종말론 이런 게 경각심을 갖는다라는 의미에서는 뭐 도움이 되는 이야기일 수 있지만 현재 기후변화 문제가 현실로 벌어지고 있는 지금 상황에서는 세상이 다 같이 종말하는 게 기후변화 문제다라는 거에만 너무 빠지는 것은 오히려 좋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지난해 한반도를 강타한 백십일 년 만의 폭염처럼 기후변화는 이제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면 기후변화라는 게 어떤 문제냐. 이천이십일 년도에 팔월 달에 아이피씨씨라는 국제기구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지구의 평균 온도가 과거 대비 일 점 오 도 정도 상승한다라고 하면 이거를 우리가 막아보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못 막을 것 같아요. 지금 돌아가는 걸 보면. 일 점 오 도가 올라가는 건 못, 못, 못 막기 쉬울 것 같아요.
어.
예.
일 점 오 도라는 게 꽤 큰 차이예요.
꽤 크죠. 평균 일 점 오 도 정도, 예, 전 세계적으로 기온이 올라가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느냐. 가뭄이 이 점 사 배 정도 증가한다. 홍수가 일 점 오 배 정도 증가한다. 태풍이 십 퍼센트 정도 늘어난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도시에 사는 중산층 이상의 사무직 뭐 이런 걸로 일하시는 분들은 가뭄이 좀 늘어났다고 해도 보통 느끼지도 못합니다. 뉴스 같은 데서 가뭄이 심각하다 이런 얘기 하지 않으면 가뭄이 일어난 거 뭐, 뭐 비 얼마씩 오는지 재면서 다니는 사람 없잖아요.
못 느끼죠. 네.
가뭄이 들었다라고 하면 아, 요즘 날씨 참 놀러 가기 좋은 날씨네. 요즘 이렇게 날씨가 맑아. 그냥 이러고 말아요.
음.
가뭄이 웬만히 일어난다고 해가지고 갑자기 뭐 수돗물이 안 나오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거의 없거든요. 그렇지만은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 물을 꼭 사용하셔야 하는 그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원래 비 내리는 것보다 한 일주일, 열흘만 비가 안 내린다라고 해도 농사 망해가지고 일 년치 내가 먹고 살 게 없어지는 그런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아, 큰 손해를. 네.
근데 최근에 산불 같은 거 있잖아요. 산불이 자주 발생하고 또 한 번 발생하면 대형 화재 되고 하는 것도 기후변화랑 상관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추정도 우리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는 워낙에 여름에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이 더운 거하고 습한 거를 많이 같이 연결해가지고 떠올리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은 비가 안 오면, 비만 안 오면 온도가 높이 오를수록 오히려 뭐가 바싹바싹 마르고 건조해지기가 쉽죠. 우리 헤어드라이어기 사용할 때도 찬바람 나오는 게 아니라 뜨거운 바람 나오잖아요.
네.
그래서 비만 안 오는 날씨면 기온이 높아지면 모든 게 더 잘 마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뭐, 뭐 담배꽁초나 불씨 조금 날려도 비, 어, 불이 안 날 상황인데도 기후변화 때문에 워낙에 온도가 높은 날씨인데 비가 안 오는 봄철이나 가을철, 겨울철에 따뜻한 날씨가 지속이 되면 세상이 온통 다 말라가지고 약간의 불씨만으로도 예, 산불이 크게 나는 이런 일이 발생을 하는 거죠.
건조해져서. 네.
거기서도 마찬가지 현상이 발생해요. 산불을 난다고 해가지고 도시에서 아주 뭐, 뭐 기름 많이 먹는 멋있는 차를 타고 다니면서 어, 십 미터도 안 걸어 다니고 무조건 차만 타면서 어, 아주 이산화탄소 배출 많이 하는 그런 부유한 삶을 살고 있다. 내가 사는 집에 산불이 날 가능성 별로 없잖아요. 나 도시에 살고 있는데 부유하게.
그렇죠. 네.
산불 난 곳에서 산불이 덮쳐와가지고 자신의 집을 잃고 자신이 일하던 산을 잃고 에, 자신의 삶의 터전을 희생당하고 생명의 위협을 받는 사람들, 그 외진 산골에 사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분들이 보통 사람들보다 이산화탄소를 덜 배출하면서 생사, 생활하면서 생활했지. 그 사람들이 이산화탄소 배출 많이 하면서 살아서 벌 받아가지고 거기 산불 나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어, 기후변화의 피해는 각계각층의 약한 고리를 공격을 하면서 우리 공동체를 이렇게 좀 좀먹는 게 기후변화다. 다 같이 뭐 종말하고 이런 거에 기후변화가 아니고 그런 식이다라는 것을 이해를 일단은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산화탄소 배출량에 있어 부유층이 더 큰 영향을 준다는 보고가 나왔습니다.